할렐루야. 하나님의 성도님들, 민족의 명절 연휴 잘 보내셨죠? 이제 오늘부터 또 새로운 일상이 시작됩니다. 올 한 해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님들과 가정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인데요. 이십사 절 한 구절 읽습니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오늘 이 본문은 성만찬에 대한 말씀이십니다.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제자들에게 이 주시면서 이를 행하여 주님을 기념하라고 하신 거 바로 이 성만찬이죠. 예수님께서는 삼 년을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에게 이 유월절 그 만찬을 베풀면서 이 성만찬을 대대로 기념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떡을 떼시면서 이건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했고, 또 잔을 어, 주시며 포도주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만찬이 주는 아주 영적인 은혜가 큽니다. 여러분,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예, 주의 만찬이 우리에게 주는 그 은혜 몇 가지 살펴보면요. 첫 번째, 바로 이 죄사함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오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는 약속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 이르지 못했는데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성만찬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잔을 통해서 우리는 값없이 의롭게 되고 죄사함을 받는 축복을 얻었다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인을 받는 은혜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애굽을 심판하실 때 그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을 다 심판하기로 하셨습니다. 이스라엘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의 인방에 바르면 그 인방에 바른 피를 보고 심판이 넘어가는 거죠. 이게 유월절 사건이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구원받은 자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치고 그 다음에 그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치는 자를 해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 장 사 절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로 구약의 사람들은 유월절에 양의 피를 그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구원의 인을 받았지만 오늘 은혜의 시대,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의 피를 그 우리의 심령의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우리는 구원의 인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오늘 어, 성만찬을 통해서 구원의 인을 받게 되는 축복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오늘 이 성만찬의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가 되는 영적인 한 가족이 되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역사와 장소를 뛰어넘어 인종과 나라를 뛰어넘어 시대와 문명을 뛰어넘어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성만찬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수천의 년에 걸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의 모든 그 가족, 영적인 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혈육의 가족도 가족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가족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 피로 함께 구원받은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이제는 하나가 되었고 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임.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호칭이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고 있죠. 이것이 성만찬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자로서 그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이 바로 구원을 받은 것이고 죄사함을 받은 것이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영적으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이것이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한, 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식구들은 함께 주의 만찬에 참여하면서 바로 이런 은혜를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의 명령, 그것은 영원히 이걸 기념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했는데 오늘 이 하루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베푸신 이 성만찬에 참여하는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오늘도 감사하시고 이 성만찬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보기도팀 오은숙 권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목자단, 부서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 각 부서장, 목자단으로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영적 공동체를 위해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켜주시고 그 외 세워주신 모든 리더십들에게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님의 기쁨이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서도 말씀으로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